지랄. 바로 십오만원. 난 모른다 이제. 사. 이 받고! 이 받고! 받고 나서 그 다음에 했어야지. 그 다음에 임마. 아, 까비. 또 삼백십만 원까지 와버렸네. 아따, 마, 지됐네. 뱅커 바로 삼십. 내추럴이 나와 플레이어. 아, 나 진짜 오늘 씨발 잘 내리네 뭔가. 내추럴 더럽게 나오고 씨부랄. 아, 삼십 한 번 더. 오케이. 내추럴 에잇 나와주면서 어, 오천원 못 넣어서 부정 탔다. 좆됐다. 뱅커 맞는데 이거 씨발 시원하게 갔어야 되는데. 이 대일 그대로. 어, 씨부랄. 십팔만원. 아, 부정 탔네 씨. 이십만 오천원 플레이어 가도록 할게요. 안되겠다 이건.